안녕하십니까. 인공지능과 로봇 시대의 생존전략 36강입니다. 저는 고려대 윤성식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 즉 35강에서는 출산 장려에 80조 원을 퍼붓는 것보다 로봇에 80조 원을 퍼붓는 게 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의, 즉 35강에서는 우리는 정치에 대해 부정적이지만 세상을 바꾸는 데는 정치가 가장 효과적이고 효율적이라는 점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미국 경제학회에서 하버드 대학의 맨큐 교수와 파리 경제대학의 피케티 교수의 세기의 논쟁이 사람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피케티는 세상이 부자의 뜻대로 흘러간다고 주장하는 학자입니다. 피케티의 주장에 동의하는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그의 주장에 동의하건 동의하지 않건 세상을 바꾸려면 우리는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받는 용돈과 정부에서 받는 돈 중 어느 쪽이 더 많을까요? 조사에 따르면 정부에서 받는 돈이 자식에게 받는 돈보다 2배 이상 많다고 합니다. 정부에서 주는 돈이란 공적연금, 기초노령연금, 기초생활보장급여인데 모두 정부 정책의 결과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기초노령연금을 2018년부터 2020년까지 월 25만 원, 2021년부터는 월 30만 원까지 늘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쯤 되면 정치가 밥 먹여준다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는 인간 역사상 돈의 위력이 가장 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과거 부자가 살 수 있는 물건이나 서비스는 한정되어 있었지만 오늘날에는 무엇이든 살 수 있습니다. 안 되는 일도 되게 하는 돈은 이제 영생도 가장 먼저 살 수 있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세계적인 부자이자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불리는 워런 버핏은 미국 경제가 가진 가장 큰 문제는 자신과 같은 부자라고 말합니다. 경제 번영은 오직 소수의 부자에게 집중되어 있으며 이 집중이 30년 전에 비해 훨씬 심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경제는 소수의 슈퍼리치에게 불균형적으로 유리한 구조이기 때문에 경제는 호황일지라도 모든 미국인이 호황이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현상은 비단 미국에서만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각종 지표를 보면 한국의 빈부격차는 세계적으로도 상당히 심각한 수준입니다. 미국, 유럽도 심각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빈부격차는 이제 선진국마저 강타한 전 세계적 질병입니다. 인공지능과 로봇 시대에는 빈부격차가 더욱 심화되고 일시적으로 실업률이 사회가 용인하기 힘든 수준으로 올라가며 어쩌면 노동의 종말이라는 인류 초유의 사태가 벌어질지도 모릅니다. 이때 인공지능과 로봇을 생산하는 소수의 기업은 상상할 수도 없는 부를 축적합니다. 지금도 삼성전자의 매출은 칠레의 GDP와 맞먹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구글이나 아마존은 어떤 규모로 성장할까요? 부자는 인공지능과 로봇의 혜택, 생명공학의 혜택을 가장 많이 누리고 중산층과 서민은 그저 손가락을 빨면서 부러워만 하는 세상이 올 것입니다. 인도의 한 사업가는 뭄바이에 1조 원이 넘는 개인주택을 건설했습니다. 수영장, 영화관, 도서관, 헬기 착륙장, 수많은 방으로 이루어진 그의 저택은 사치의 극치입니다. 뭄바이 빈민가에는 수백만 명이 모여 사는데 다른 한편에는 1조 원이 넘는 주택이 있다니 이 얼마나 대조적입니까? 만약 그가 인공지능, 로봇, 생명공학 제품이나 서비스에 돈을 쓰겠다고 마음먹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가공할 인공지능을 소유하고 가장 효과적인 노화 방지 약품을 제조하고 구입하지 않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4차 산업혁명의 혜택은 고스란히 부자의 몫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 부자는 그 덕분에 더욱더 부자가 됩니다. 그렇다면 적절한 조치란 무엇일까요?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크루그만, 스티글리츠 등은 경제를 바꾸려면 정치가 나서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인공지능과 로봇 시대에 생기는 많은 문제는 정치가 해결해야 합니다. 인공지능과 로봇 시대에는 상층부에 진입한 소수를 제외하고는 기본소득제 같은 정치의 법에 의존해 근근히 살아가야 할지 모릅니다. 오직 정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에 우리는 모두 정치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물론 생각보다 많은 직종이 새로 등장해 노동의 종말 같은 현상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면 좋습니다. 민주주의가 선진국 정치의 근간이지만 세상은 소수의 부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프랑스 경제학자 피케티의 주장을 이제는 많은 지식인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의 정치는 생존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소수의 부자나 통합된 인공지능을 손에 넣은 독재자에게 지배받지 않도록 국민 대다수가 정부를 통제해야 합니다. 정부는 새로운 직업이 생겨나면 재교육을 통해 실업자를 취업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맡아야 합니다. 먼 미래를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눈앞에 닥친 미래는 예측하기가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정부가 눈앞에 닥친 미래만 잘 예측해 알려주어도 인공지능과 로봇 시대를 헤쳐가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기계와 인간이 결합해 새로운 종류의 인간이 탄생하기도 전에 생물학적 인간은 이미 몇십 년 동안 전 세계에서 비슷한 비슷한 방향으로 변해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국에서 실시한 한 조사에 따르면 간호사가 의사와 결혼해 계급을 옮기던 현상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수저는 금수저끼리 결혼합니다. 인간이 계산적이고 영악해져서 순수한 말과 행동은 점점 발견하기 어렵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인간은 이미 급속도로 변화하고 있으며 인공지능과 로봇이 이러한 인간의 행태를 언젠가는 배우고 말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지금 우리가 보는 영악한 인간보다 더욱 영악해지고 인간이 인공지능을 통제하지 못한다면 인간은 인공지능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맞이할 세상은 많은 사람이 격렬한 고통 속에서 분노를 표출하고 갈등하며 대립하는 세상입니다. 너무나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적응하지 못하는 대다수의 사람은 불안, 불만, 불확실성의 시대를 좌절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새로운 시대가 우리에게 던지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 함에도 과거의 문제를 해결하던 방식을 아직도 사용합니다. 세상도 변하고 인간도 변화했는데 살아가는 방식은 아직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정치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만들어낼 수 있기에 우리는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최근에 공상과학 영화나 소설에 등장하듯이 정치가 잘못되면 소수가 지배하는 새로운 독재 시대가 열립니다. 올더스 학슬리의 소설 멋진 신세계에 묘사된 세상이 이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로봇이 소수의 사악한 정치 집단에 넘어가면 국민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게 됩니다. 어쩌면 인공지능과 로봇이 권력을 잡고 인간 위에 군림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인간이 통제 가능하다는 낙관 시나리오와 통제 불가능하다는 비관적 시나리오가 공존하지만 저는 어쩐지 비관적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확률이 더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물학적 자녀가 우리의 기계적인 자녀에게 지배당하는 세상을 볼지 모릅니다. 국민이 인공지능과 로봇의 발전을 가로막아서라도 인공지능과 로봇에 대한 통제력을 유지하려 할 때 사악한 정치 집단이 인공지능과 로봇을 발전시키고 이를 이용해 권력을 잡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정치 집단이 이미 머리가 커져버린 인공지능과 로봇에 의해 지배당할 수도 있습니다. 사악한 집단에게 학습된 인공지능과 로봇은 사악한 지배자가 될 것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개발한 채팅 로봇 테이가 나치와 히틀러를 찬양하자 하루 만에 중단시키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악한 집단에 의해 개발되고 사악한 집단이 제공한 정보, 자료, 지식을 학습한 인공지능은 사악한 집단보다 더 사악한 인공지능이 됩니다. 오직 제대로 된 정치만이 이러한 위험을 막을 수 있고 인공지능과 로봇이 만들어내는 수많은 문제를 가장 잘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무엇보다도 정치가의 윤리, 도덕, 통찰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질 것입니다. 이상으로 36강을 마치겠습니다. 36강은 제가 수호서재에서 펴낸 예측 불가능한 시대에 행복하게 사는 법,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위한 생존전략 4부의 여섯 번째 주제인 인공지능과 로봇 시대에도 정치가 밥 먹여준다의 내용을 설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윤성식 교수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